이번 3세대 모델을 통해서 압도적인 디자인으로 절대 잊혀지지 않는 인상을 만들고 혁신적인 상품성으로 고객의 마음에 어필하고자 하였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자랑스럽게 기자 여러분들이 K5의 진면목을 체험하실 수 있는 자리를 오늘 마련하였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카카오와의 기술을 통해서 파트너와 함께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혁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K5 역시 이런 카카오와의 엔진들을 활용한 더욱 고도화된 음성인식 기능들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모든 창문 내려줘.
전체 창문을 엽니다.
저희 3세대 K5는 핵심 고객인 밀레니얼 세대를 포함하여 젊은 감성을 추구하는 모든 분들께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신기술까지 미래 가치를 제공하는 차로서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초고장력강 및 hot stamping 공법을 대폭 적용해서 바디 및 샤시의 강성 향상과 경량화를 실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스포티한 디자인과 더불어 든든한 승차감과 핸들 응답성을 동시에 확보한 일체감 있는 주행 감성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3세대 K5는 명실공히 1세대를 능가하는 기아자동차의 가장 혁신적인 모델이자 국내 세단 시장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가장 미래적인 세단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최근 위축된 중형 세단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성장 엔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악셀을 밟았을 때 그 초반 느낌 어떠세요?
예.
초반 느낌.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앞에 3단이 지금 요거 50m 찔끔 오는데 기어를 3번 바꿨어요.
네. 음.
예. 그러니까 아주 부지런하게 좀 촘촘하게 기어를 바꾸면서 초반 그 가속 성능?
네.
그거를 갖다가 좀 잘 살려놓은 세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쏘나타 1.6 터보를 제가 시승했을 때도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예.
네. 전형적인 대한민국 기어비 세팅이네요.
오히려 그거보다 더 촘촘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지금 벌써 4단이에요. 네, 저기 잠깐 왔는데.
촘촘하게 하면 중속 이상으로 갔을 때부터 기어비가 좀 느슨하게 바뀌겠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저번 쏘나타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고속에서는 조금 좀 무덤덤해진다는, 예, 그게 있었죠.
네. 이제 코너링 성능을 좀 확인해 볼 시간이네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근데 차들이 있네요. 그냥 갈게요.
적절한.
예.
네. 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우. 어우.
새 타이어라 그런지 잘 버티네요.
네.
초반부터 <laughs> 이게 코너링 성능 테스트를 했는데,
네.
이게 쏘나타보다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무난하죠? 코너링이.
그러니까 쏘나타가요, 쏘나타 1.6 터보가 상당히 승차감이 딱딱했거든요.
네. 네. 네.
승차감도 딱딱하고 아주 불편하다 싶을 정도로 딱딱하면서 제가 winding을 해봤을 때 좀 뭔가 아니 딱딱하면서도 별로 잘 못 버틴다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얘가 더 밸런스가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제가 차선 변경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네네. 난리 났습니다.
예, 훨씬 잘 잡아줘요 지금.
네네. 네네.
예.
차는 잘 잡아주고 안에 있는 승객들은 날아다니고.
예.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 세팅 자체가 조금 물러요.
네.
쏘나타보다 물른데 이게 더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그 핸들링하고 승차감 사이에 더 모범 답안에 가깝지 않나, 이 하체 세팅이 쏘나타보다.
네.
그리고 덤으로 이제 이게 좀 세팅을 좀 무르게 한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서스펜션 부싱이 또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고무.
네, 고무부싱.
예. 그거를 갖다가 더 무르게 세팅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노면 소음이 덜 올라와요.
훨씬 덜 올라와야죠, 쏘나타에 비해서. 그러니까 쏘나타가 사실은 인테리어가 넘사벽이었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리지만, 근데 우리가 이 차를 탔을 때는 사실 솔직히 인테리어는 조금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이제 비교했을 때 좀 있죠.
네. 네.
아무래도 한 단계 좀 낮아 보이고.
그쵸.
예. 그런데 얘는 그거에 비해서 또 승차감과 핸들링 이런 운전 감각은 또 잘 세팅을 한 것 같네요.
근데 저희가 쏘나타에 비해서 떨어지긴 하지만 사실 다른 수입차나 국산 브랜드 차 대비는 이 급에서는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아, 좋은 급이죠. 쏘나타가 워낙 넘사벽으로 나왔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이 하체 소음도 괜찮고, 지금 그 쏘나타가 또 이 아킬레스건이었던 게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왔는데, 얘는 바람 소리도 그다지 나쁘지 않고, 뒤에서는 제가 조금 들렸어요.
네.
그 옆 창문에서.
네.
드라이브 이 성능은 괜찮은데요. 지금 트랜스미션 반응도 상당히 좋았거든요.
이게 이제 운전자가 느낄 때 스티어링 휠의 느낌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예. 묵직해. 네.
스티어링 휠이 묵직하게 느껴지니까 차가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것도 있거든요.
네. 좋네요. 자, 여기서 한번 엔진 소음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한번.
네, 생소리입니다, 이거는.
네.
네. 쏘나타랑 뭐 다른 게 없는데 오히려 좀 더 잘 걸러진 것 같아요. 소리가 조금 쏘나타 때는 좀 거칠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 뭐 또 저 혼자 탄 게 아니고 또 새벽에 탄 것도 아니고 낮에 타가지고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예, 전체적으로 그 쏘나타 때 느꼈던 진동은 느껴져요. 진동은 느껴지는데 전체적으로 좀 그 소리를 좀 더 잘 틀어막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얘는 주행 성능은 이게 쏘나타보다 세팅이 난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단점을 하나 또 찾았습니다.
어떤 겁니까?
의자가요.
네.
의자가 조금 배기네요. 네, 조금 앉으니까는.
그러면 시트 설계가 조금 잘못된 거로 보이네요.
예, 그러니까 이 시트가 좋은 시트는 예, 엉덩이에 그 올리는 그 하중을, 예, 몸무게를, 저도 몸무게가 많이 나가지만 그 몸무게를 이렇게 좀 분산시켜주는 게 있거든요.
네.
뭐 딱딱하던 말랑말랑하던지 간에.
그쵸. 네.
근데 얘는 약간 하드한 편인데 분산을 안 시켜주고 오히려 좀 이렇게 거기를 갖다 더 이렇게 눌러가지고 키가 몰리게 하는 그런 느낌.
네.
예. 그러면 좀 이렇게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 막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이 K5가 이제 오랜만에 이제 풀체인지 통해서 디자인적인 혁신이 이루어서 사전 계약이 16,000대를 넘었다고 아까 들었는데 그만큼 젊은 분들에게 어필이 된 디자인이거든요.
예. 예. 게다가 또 그 사전 계약자 중에 53%가 20대, 30대라 그랬어요.
네. 요즘에는 20, 30대 분들이 사실 쏘카라던가 이런 car sharing 어플을 통해서 차를 많이 이용한다고 했는데 생애 첫 차로 K5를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뭔가 디자인적으로 많이 이끌렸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저는 그냥 10년 전 그 K5의 rewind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때 당시에도 젊은이들이 열광을 했거든요.
네.
피터 슈라이의 그 제대로 된 디자인이 처음 나온 게 K5였는데, 예.
맞습니다.
그게 진짜 열광을 하고 그러면서 젊은이들의 상징이 됐고 그 상징이 지금 사이언스까지 진화를 했잖아요.
네. 그 당시에는 그 K5가 그 시작 시발점이었거든요.
그렇죠.
디자인에.
예,
그리고 나서 스포티지 K7 뭐 이렇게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디자인의 기아라는 명칭이 달렸잖아요.
예. 예, 예.
이번에도 또한 진화를 보여줘서 많은 호평을 이뤄냈지만 뭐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역시나 아무래도 차 가격의 한계는 있다 보니까 주행 질감이 좋은 편이지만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더 높은 급의 그 주행 질감을 느낄 수는 없다.
주행지감은 저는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예,
근데 저는 그 인테리어 마감이나 전체적인 그 마감의 퀄리티 부분이 의도적이었든지 아니었든지 간에 좀 약간 현대 같은 집, 한 지붕 현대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예, 예.
제가 지금 크루즈 컨트롤 놨어요.
네네.
그때 역시 지금 그 전에 그 현대 기아에서 발표했다시피 지금 고속도로가 아닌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도 지금 HDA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됩니다, 이제. 그래서 지금 HDA 모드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아까 느낌이 그랬던 건지 몰라도 왠지 이게 조금 상위차들보다 HDA의 그 지속 시간이 되게 짧은 것처럼 느껴져요.
예. 예. 노면 때문에도 좀 그럴 수 있고,
저희가 K9 같은 거 탔을 때 물론 이제 급이 다르죠.
좀 오래, 예.
같은 HD가 들어왔어도 이런 곡선에서도 충분히 조금 오래 버텼거든요.
예.
근데 지금 사실 조금 아까도 직진 구간에서 짧게 느껴졌거든요.
예, 예.
그걸 봤을 때는 뭐 하드웨어적인 문제라던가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뭐 저희가 좀 다르지 않을까? 라는 그냥 내 피셜 한번 돌려봅니다.
예. 그래서 그 말씀을 하셔서 그랬는지 아까 약간 좀 코너 돌 때 얘 놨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금방 풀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금방 풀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혹시 몰라서, 아, 지금 핸들 잡으십시오 하는 거고, 제가 그냥 혹시 몰라서 핸들을 손을 약간 올려놓고 있었는데 차선 밟았어요.
지금도. 예, 예. 그래서 조금 덜 민감한 것 같긴 해요.
예. 지금 여기가 이제 그 구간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속도를 91km로 맞추고 가고 있는데, 예, 좀 핸들을 잡으십시오 하는 게 지금 자주 올라오긴 하네요.
네,
근데 이게 또 그 고속도로보다 좀 굽이길이 많은 이제 그 자동차 전용 도로인 것도 좀 감안을 해야겠죠.
<clears throat> 네. 그렇죠.
예. 지금 이게 90km인데요. 이거 한번 줘보세요.
네.
한번 재봐야겠다.
네. 핸들은 살짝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60데시벨 정도.
네, 60데시벨이에요. 지금 90km에서. 물론 이게 길이 노면이 좀 세 길입니다.
네. 네.
조용하네요. 근데 이게 타이어가 아무래도 이게 좀 노면을 좀 타는 타이어로 제 경험에 이 피렐리 타이어가.
팁을 드리자면은,
네, 여기서 한번 재볼까요? 지금 이게 뭐 길이 좀 다시 이제 새 길이 나오네.
네.
아까 좀 노면이 좀 거친 데를, 네, 예,
또 옵니다. 노면.
예, 3데시벨 정도 올라가요.
2, 3데시벨 정도 올라가는데, 사실 이 정도면 조용한 거고, 지금 이 차가 100km 이하에서 많은 정숙함을 보여주기 때문에 시내 주행에서는 꽤나 높은 정숙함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아, 네, 이제 이중접합이네요.
네.
옆유리도. 예. 그래서 참 저는 지금 좀, 예, 뭐라 그럴까, 이게 약간 고민이 빠졌어요, 지금.
네. 핸들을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죠. 소나타와 K5 중에 어떤 차를 선택할 것이냐 하는 이제 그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
네. 네. SM6와 말리부는 제외인가요?
아, 그건 제외고요. 지금 전 제 눈에 없어요, 지금. 제가 이거 뭐 현기빠가 아닙니다.
<laughs> 네네.
그냥 제가 봤을 때 그냥 구매 대상이 아닌 거예요. 예, 예, 이게 또 새 차기도 하고 하니까 지금 행복한 고민을 한다고 지금 상상을 하면서,
네네네. 그쵸, 그쵸. 네.
소나타는 저번에 타봤을 때 좀 딱딱한 승차감, 그리고 그러면서 좀 그래서 딱딱한 승차감만큼 좀 핸들링이 좋을까 했는데 타이어 때문에 좀 못 버텨준 부분이 있어서 좀 아쉬웠는데, 지금 얘가 오히려 주행 감성이 더 좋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소나타는 대신 저는 그 소나타의 디자인도 약간 좀 호 쪽이고, 예.
네.
게다가 걔가 마감이나 또 마감체나 그런 게 훨씬 더 호화스럽고 깔끔한데, 얘는 그런 부분은 좀 아쉽고, 그래서 지금 좀 상당한 지금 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만약에 이 세그먼트에서 같은 비슷한 돈으로 중형차를 산다 하면은. 근데 주행 감성은 이게 훨씬 좋거든요.
음. 네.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박 기자님?
뭐, 비슷한 듯 다릅니다. 뭐냐면, 주행, 둘 중에 선택하면 사실 개인 그 디자인 차이로 인해서 가겠지, 주행 질감 차이로 인해서는 크게 뭐 다를 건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좀 차이가 이게 더 좋긴 한데, 개인적인 취향상, 뭐 사실 뭐 비슷한 엔진에, 비슷한 그룹사의 그 내비게이션, 그리고 뭐 스티어링, 휠, 뭐 다 비슷한 부분이 들어갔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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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같은 재료 가지고의 약간 조미료에 따른 그런 맛에 다른 거기 때문에 사실은 뭐 둘 중에 하나 고른다는 거는 디자인 호불호에 따라서 많이 다를 것 같지, 주행 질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지는 않고요.
예.
제 생각에는.
오히려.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좀 특이한 건가요, 그럼? <laughs> 주행 질감의 차이를 지금 저는 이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주행 질감을 굳이 미세하게 봐야 되는데 쏘나타랑 K5 두 개만 본다.
네.
그러면 이제 K5 사겠고, 좀 내부가 조금 더 엘레강스하고 좀 더 디자인적으로도 뭔가 올드함을 좀 벗어나고 싶다.
예.
실내 인테리어나.
예, 예.
그러면 이제 쏘나타인데 외관적에선 또 반대예요.
예.
K5가 더 호불호가 덜 갈리고 쏘나타는 워낙에 디자인이 파격적이어서 호불호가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제가 봤을 때는 두 개를 합쳐서 구매 평가를 하기는 어렵고, 그냥 대부분의 E급을 사는 층들이 디자인 보고 선택하기 때문에 옵션, 그렇죠.
덜 갈리죠. 예. 극명하게, 예. 극명하게 예. 예. 마음에 드는 거 사세요, 이제 그럼.
그렇기 때문에 쏘나타든 K5든 마음에 드는 걸 사시고, 이 현대자동차 그룹의 주행 질감을 원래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런 분들은
그렇다면 타사로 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뭐 짧게나마 지금 정리가 다 됐네요. 예, 지금 근데 저는 의외로 놀란 게 저기 주행 질감이거든요.
네. 괜찮아요.
예, 주행 질감이 참 쏘나타에서 모자랐던 부분이 채워진 것 같아서 저는 마음에 들고,
네. 네.
그리고 전 진짜 고민돼요 지금. 저는 지금은 제가 또 차를 바꿔야 될 지금 시기에 왔기 때문에, 예, 실제로는 빠른 한 1년 내에 차를 바꿀 것 같은데 지금 제 차가 6년 차에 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뭐 제 형편상 이거 이상은 못 올라가니까 여기서 골라야 될 지금 상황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머리가 상당히 복잡해졌습니다.
네.
시승을 하면서
이 차는 트렌디한 차다 그냥.
트렌디한 차.
왜냐면 카카오 음성도 넣었잖아요.
네, 네,
인공지능. 말 그대로 20, 30대에게는 이런 최첨단 기능을 보여주고 싶은 이 모빌리티 회사로의 전환을 보여주는 시발점의 차인 것 같아요.
네.
네, 말씀하세요.
히터 켜줘.
히터를 켭니다.
운전석 창문 열어줘.
운전석 창문을 엽니다.
과학이 또 계속 될까요?
K5의 과학, 네, 이루어집니다.
예. 또 대파되는 차 많고, 예, 운전 이상하게 하는, 예, 그리고, 예, 예.
네, 어우, 요 얘기했다가 저번에 한번 댓글로 많은 질타를 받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네, 네, 대관령, 네, 양차.
아니, 그냥 얘기하죠. 예. 양차 그 과학 말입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올바른 오너도 있어도 이 차가 주행 질감이 괜찮고 디자인이 좋기 때문에 이 차 가지고 좀 그러시는 분도 계십니다, 분명히.
예. 또 차가 잘 나가잖아요, 지금. 예.
그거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지 않기 바랍니다.
예.
왜냐면 내 목숨은 소중하니까.
<laughs>
네, 미리 예고 하나 하시죠. 그 다음 차가 뭘까요?
GV80.
네, GV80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예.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